결론적으로 나의 안에 거하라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 십자가의 사랑 안에 거하는 거하고 똑같지요. 우리 가사를 잘 생각하면서 이 찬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신앙생활이 무엇인지를 오늘도 분명히 깨닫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온전히 깨닫는 겁니다. 그 사랑을 알고, 우리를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사랑을 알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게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신앙 여정이라는 것을 오늘도 깊이 깨달았사오니 오늘도 우리 가운데 사랑으로 충만한 복된 신앙의 사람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우리 가운데 세례를 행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풍성하게 하시고 그 말씀을 읽을 때마다 묵상할 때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온전히 깨닫는 복된 신앙 여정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례를 행하여 달라고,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불쌍히 여겨 달라고 우리 다 함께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